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 알아볼 이 코인, 토큰 발행을 예고한 메타마스크인데요. Crypto, 이 암호화폐 시장을 조금이라도 자세하게 리서치해보고 NFT, 메타버스 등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더리움 기반의 프로젝트를 함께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사용해봤을 메타마스크입니다. 오히려 거래소보다 유명한 월렛, 지갑으로 유명한 메타마스크죠. 코인의 비관론자들인 많은 대기업 CEO들, 그런 투자자들한테도 투자를 받았던 이 컨센시스, 메타마스크의 모기업이고요. 시리즈 D 라운드에서 4억 5천만 달러를 유치했습니다. 4억 5천만 달러입니다, 여러분. 메타마스크는 월 사용자가 3천만 명이 넘어가고 있고요. 기업 가치는 30억 달러 가치의 투자 유치 중이고 매출 10억 달러로 늘어날 것이다. 매출이 10억 달러라는 건 어마무시하다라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러한 엄청난 성장률은 많은 이 투자자들한테서 비관론적인 이 crypto 부분에 간접적인 투자 유치를 항상 먼저 받아왔던 메타마스크인데요. 이 메타마스크가 토큰 발행을 예고했습니다. 또 메타마스크는 이더리움으로 서명 기능을 추가해서 지갑을 웹사이트 인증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ENS 서비스, 상하이 업그레이드 이후에 제일 주목받을 이 ENS 서비스도 본격적으로 도입을 해서 웹사이트 인증 수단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지갑에서 한 단계 나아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메타마스크는 소프트웨어 암호화폐 지갑이고요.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이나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이더리움 지갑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OS, 안드로이드 둘 다 지원하는 몇 안 되는 암호화폐 지갑 중 하나입니다. 이 메타마스크가 애플페이를 지원한다는 기사가 떴는데요. 이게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 애플페이를 잠깐 간략하게 알고 가시면은 세계 2위 애플페이고요. 사용자가 메타마스크가 3천만일 때 이 애플페이는 수억 명입니다. NFC 결제를 뚫어냈고 이제 국내 도입까지, 국내 아이폰 이용자들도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죠. 이 애플페이 연동이 왜 호재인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이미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메타마스크는 금융기관과 이제 연결이 됩니다. 애플페이는 전통 금융자산하고 연동이 되어 있고요. 메타마스크와 애플페이가 연동이 되면서 전통 금융자산과 메타마스크가 연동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메타마스크와 전통 금융 간의 연결과 통합이 진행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것은 정말 엄청난 패러다임이며 암호화폐 결제 시장 2부의 시작입니다. 단순히 CBDC 그런 것만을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 암호화폐 시장만으로도 메타마스크를 통해서 전통 금융기관과 연결될 수 있는 이런 물꼬를 메타마스크가 뚫어낸 겁니다. 그냥 그래 라고 넘어가실 수 있겠지만 이게 진행됐다는 것 사실 하나만으로도 암호화폐의 엄청난 이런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요소여서요. 파생되는 수많은 코인들이 상승으로 같이 이끌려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타마스크 아직 토큰 발행도 안 했고 어떻게 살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뭐 어떻다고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2023년 에어드랍 프로젝트 모음, 여기 월렛 부분에 메타마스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많은 분들한테 자료를 전달해 드릴 때 5번 메타마스크죠. 2023년 에어드랍 신청 안 하면 후회할 프로젝트들입니다. 이 메타마스크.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진행하고 있는 2023년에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현재 블러와 아비트럼을 통해서 800만원 정도의 수익을 냈고요. 들어간 돈은 없습니다. 그래서 달성률 8% 정도인데 ZK싱크 지금 진행 중이고요. 플러스 메타마스크가 다음 순서입니다. 이 ZK싱크가 예상 수익 10,000불인 반면에 메타마스크는 15,000불인데요. 이 15,000불과 10,000불 합치면 25,000불이죠. 약 3천만원 정도입니다. 두 가지 프로젝트만 하반기에 성공적으로 이 airdrop을 수령해도 달성률 8%에서 38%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에어드랍 신청하는데 돈이 드나요? 돈 절대 안 듭니다. 돈 드는 미션은 제가 다 빼고 돈 안 드는 미션들만 골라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을 드리면은 더 많은 개수를 수령할 수 있겠지만 목표 자체는 airdrop만으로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수량을 적게 받더라도 에어드랍 무자본, 단지 시간만 조금 할애해서 그냥 미션만 꾸준히 할애해서 1억 만들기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 이 제 개인 번호로 에어드랍, 이 airdrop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메타마스크 에어드랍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나머지 ZK싱크, 스타게이트 이런 나머지 에어드랍 종목들 신청하는 방법 제가 정말 쉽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어를 모르셔도 가능하고 방법을 모르셔도 가능합니다. 다 모르셔도 쉽게 신청할 수 있게끔 제가 자료를 정리해놓고 그 자료 전달해드리니까요. 토큰이 발행됐을 때 매수는, 저점 매수는 당연히 함께 하고요. 그 발행 전에 에어드랍 받을 수 있게끔 신청하셔서 이 메타마스크 정말 유망하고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입니다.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airdrop이 왜 crypto 시장에서 엄청나게 진행이 되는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1. Testnet. 정말 간단한 미션을 통해서 testnet의 transaction을 이용자들이 남겨주는데요. 그 transaction을 통해서 이 프로젝트에 버그가 있는지 오류가 있는지 이거를 찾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2번, 이 crypto 시장은 홀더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3번 TVL, 이게 볼륨, 거래량에 관련된 건데요. 결국에 홀더 수가 많고 인기가 많고 관심을 많이 받아야 3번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홀더 수 확보를 위해서 airdrop을 제공합니다. 관심을 돈 주고 사는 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홀더 수가 늘어나면 TVL이 자동으로 따라오고 거래량이 자동으로 따라와서 이 프로젝트가 더 크게 상승하는 원동력이 되는 건데요. 그 비중이 많은 프로젝트도 있지만 대부분 프로젝트는 비중이 크지 않아서 airdrop을 편하게 줘도 상관이 없다. 오히려 홀더 수와 이 거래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프로젝트에 훨씬 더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 그래서 crypto 시장에서는 airdrop을 안 챙기면 바보가 되는 거니까요.
Airdrop이라는 시스템을 모르셨거나 어떻게 참여해야 하는지 감이 안 오셨거나 아무리 찾아봐도 나한테는 너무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셨던 모든 분들, 이번 기회에 정말 영어를 몰라도 방법을 몰라도 정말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게끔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를 통해서 어제 저번 주만 해도 500분이 넘는 분들이 ZK싱크 함께 하셨고요. 아비트럼, 블러 300분 넘는 분들이 다 800만원 이상 공짜로 가져가셨습니다. 남들 공짜로 돈 벌 때 나는 저거 모르겠어 하면서 적은 돈도 아니고 지금까지 800만원, 이후에 100% 달성하면 1억 원인데 남들 1억 원 공짜로 벌 동안 가만히 영상만 보고 계실 건가요? 아니잖아요. 움직이셔야 여러분의 시드도 공짜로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메타마스크 같은 프로젝트를 제외하고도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느끼는 모든 부분 시행착오 덜 겪으시라고 제가 2016년도부터 매매하면서 겪었던 시행착오, 그리고 그 시행착오를 통해서 정리된 이 매매 기법, 종목 선정 노하우, 이 노하우가 중요한 이유는 상폐, 유의 이런 이슈가 생길 종목들은 안 건드릴 수 있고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시장 트렌드 정보, 지금 트렌드 정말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바뀌고 있는 이 시대인데요. 이 모든 트렌드 정보 미리미리 말씀드려서 좋은 트렌드, 좋은 테마에 있는 종목들 하실 수 있도록 결국 종목 선정 노하우로 이어지는 이 팁입니다. 010-8459-8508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뭐든지 도와드리니까요. 제가 겪은 시행착오 10가지 중에 3개만 덜 겪으셔도 정말 수익만 보는 매매 습관을 가지는 그 시간이 예를 들어 3년이라면 3단계만 없어져도 6개월, 1년 이 정도만 노력하셔도 평생 손실을 많이 막는 매매를 습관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정말 즐겁게 돈을 버는 매매, 아 투자가 이래서 하는 거구나, 투자 정말 재밌구나, 이런 거 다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의 첫 시작, 바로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보내기. 요새 문자도 돈이 안 드니까요. 정말 부담 없이 문자만 보내시면 그 시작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에어드랍 정보와 저런 매매 관련된 모든 노하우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변곡점이 되셔서 매매 인생에 변곡이 오는 그런 시기를 맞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더 좋은 에어드랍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